최애 역을 맡았고요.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갖고 사랑을 믿지 않는 남자입니다. 그러면서 지금 옆에 계신 너무 아름다운 성은아 씨와 알콩달콩 멜로를 만들어 갈 예정입니다. 그렇습니다.
네, 저는 석훈 역할을 맡았고요. 석훈은 이제 어릴 때 어떠한 과거로 인해서 이제 복수를 꿈꾸고 이제 복수를 행하는 그러한 인물인데요. 제 인물을 너무 설명을 많이 드리면 이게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시나리오를 보고 그게 주는 얘기가 일단 재밌었고요. 그리고 감독님을 이제 만나서 미팅을 하는데 감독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안에서 조금 딱딱할 수 있는 자칫 좀 루즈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감독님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연출로 좀 변화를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호감을 갖고 하게 됐고요. 또 그때는 이미 우리 애 누님께서 캐스팅이 돼 있어서 굉장한 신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예.
너무 재미있게 읽었었고요. 거기에 이제 석훈이라는 역할이 조금 저한테는 이제까지 좀 보지 못했던 역할로 다가와서 그 역할을 정말 해보고 싶었고 또 표현을 해봐야겠다라는 욕심이 좀 많이 들어서 부감독님을 찾아서 <laughs> 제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할 정도로 굉장히 너무 저희 대본이 재미있었어요.
아마도 이걸 드라마에서 표현할 수 있을까? 이게 나올 수 있나? <laughs> 정도의 <laughs> 격정 멜로를 잘못하면 멜로가 안 보이게 격정만 볼 수 있게 <laughs> 해보려고 작가님의 생각과 상관없이 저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밀도 있고 아주 뭐랄까요, 후끈한 격정 멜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조금 했습니다. 진짜? 살짝. 네.
티가 안 나요.
네. 약간 저희 분장팀에서도 조금 매서운 눈빛을 더 강조하고 싶어서 네, 그렇게 조금 했고요. 그리고 저희 모든 팀들이 다 이 각 배역에 맞게끔 다른 세팅으로 표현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더 좀 힘이 나게 촬영을 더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